올가을 작은 야구 영웅들이 그라운드를 달립니다. 딜라이브기 초등학교 야구대회, 오늘도 그 소식 이어갑니다. 어제 열린 개막전은 결승전 같은 빅매치였습니다. 최다 우승팀이자 디펜딩 챔피언 가동초, 꾸준히 상위권을 지켜온 중대초가 맞붙었는데요. 강팀들의 자존심이 걸린 대결, 엎치락 뒤치락 끝에 가동초가 오 대 사, 짜릿한 일 점 차 승리를 거뒀습니다. 경기 초반 분위기는 중대초가 잡았습니다. 이어 삼 회 초 추가 득점까지 순식간에 삼 대 영으로 소년체전 우승팀다운 무서운 출발이었습니다.
주자 뛰었습니다. 히트앤런 그리고 왼쪽으로 삼 루간 일 걸어냅니다. 스타트 빨리 걸었던 주자 홈으로 다리 사이로 빠진 사이에 일 루 주자 삼 루 돌아 홈으로.
하지만 가동초도 만만치 않았습니다. 삼 회 말 가동초가 연이은 이 타점 적시타로 단숨에 사 점을 뽑아 사 대 삼으로 순식간에 역전했습니다.
중대초등학교가 또 한 점을 추가합니다. 스코어 삼 대 영. 잡아당긴 타구는 삼 루간 넓은 공간 빠져나갑니다.
이어 사 회 말 추가 득점까지 성공하며 오 대 삼으로 달아났습니다.
앞선 주자 삼 루 이어서 일 루 주자까지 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
그러자 오 회 초 중대초가 한 점을 만회하며 오 대 사, 마지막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치열한 승부였습니다.
이 타점 적시 전환 타구 바운드 높게 튀었습니다. 유격수가 기다렸다가 삼 루를 선택했습니다. 볼이 빠졌고 주자들은 뜁니다.
육 회 초 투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삼 루, 안타 한 개면 역전까지 가능한 순간, 하지만 가동초 이승우 투수가 침착하게 막아내며 개막전은 결국 가동초가 오 대 사로 가져갔습니다.
삼 루자를 만들었던 이승 잡아당깁니다. 이 루 스키를 넘어갑니다. 그리고 펜스까지 눈이 뛰었고 그리고 밀어냈습니다. 투수 정면 이야,
정말 숨막히는 경기였습니다. 무엇보다 눈에 띈 건 어린 모습과 달리 프로 선수 못지않은 탄탄한 수비력이었습니다. 중대초는 투수 손수혁, 포수 송도화 선수의 배터리 호흡이 돋보였습니다.
민과 중대초등학교입니다.
이 회 말 손수혁 투수 견제와 연속 삼진으로 순식간에 이닝을
이 초등학교 야구 정말 알 수 없어요. 실책에서 실책이 연
네.
끝내며 완벽한 수비를 보여줍니다.
투 스윙 삼진 연속 타자 삼진.
가동초 역시 수비는 단단했습니다. 오, 사, 삼으로 이어지는 윤우성, 조강준, 이지우 선수의 완벽한 더블 플레이를
손수혁이 이번 이닝 보여줄 수 있는 자신의 모든 무기를 보여주었습니다. 견제사 그리고
느냐가 이제 초반이 중요하겠습니다.
보여줍니다. 지금까지 진행된 조별리그 순위 살펴보겠습니다. A조는 가동초가 연승을 달리며 단독 선두, B조는 인원초와 고명초가 나란히 공동 일 위, C조는 갈산초와 길동초 연승으로 공동 일 위, D조는 역삼초와 효제초가 일 위를 지키고 있습니다. 각조 일 위에게 주어지는 결승 토너먼트 직행 티켓, 벌써부터 경쟁이 뜨겁습니다. 끝으로 오늘 경기 일정입니다. 이수초와 화곡초, 인원초와 상일초 등 총 다섯 경기가 예정돼 있습니다. 조별리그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건 단 세 팀뿐. 이제 막 시작됐지만 벌써부터 순위 싸움은 치열합니다. 내일도 이어지는 그라운드 위 뜨거운 승부 전해드리겠습니다.